천백사십일 번. 어, 상문제긴 한데 별로 어렵지는 않을 것 같지? 별로 어렵지는 않아. P 마이너스 이, 일, 이, 삼 여기에 P가 있고 얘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 그러면 Y가 바뀌는 거잖아. 일, 이, 삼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고 얘가 A. 그다음에 Y축의 대칭인 점. 얘를 지금 P를 P를 계속 옮기는 거야. Y축 대칭이면 X가 바뀌는 거잖아. Y는 그대로고 X만 이렇게. 얘가 B. 원점 대칭이면 모두 바뀌는 거지. 그래서 이쪽 X, Y 다 바뀌어서 얘가 C. 그랬을 때 P, A, C, B라는 직사각형이 생기는데 얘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 둘레 잘 보면 되잖아, 그지? 요만큼이 얼마? 여기 이, 마이너스 이, 이니까 총 사. 세로는 여기 삼, 여기 삼이니까 총 육. 그래서 가로 더하기 세로를 한 다음에 얘가 두 개 있으니까 정답은 이십.